자, 스테이지 11 노란 곰젤리 획득하기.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체력에 관련된 부스터만 있기 때문에 그냥 달리도록 할게요. 뿅! 자, 아무래도 이제 초반에는 체력이 굳이 필요가 없어서 특이 케이스가 아닌 이상. 자, 분홍 곰젤리 아닌 노란 곰젤리. 자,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노란 곰젤리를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깨알같이 났죠. 막 2개, 3개씩. 요런 거를 보면은 알 수 있는 게 잘 먹어줘야 돼요, 진짜. 하나하나가 소중하다는 뜻이죠. 저게 저렇게 조금씩 나온다는 것은, 자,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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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떨어지고 점프. 이거 먹어주시고 젤리 파티 꼭. 이거 놓치면 큰일 나죠. 자, 점프, 점프 2단, 점프 2단. 자, 부스터 먹어주고 파티. 그렇지. 별 3개. 여기 쉽네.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더 꼬아버리면 이제 어려워 죽겠죠? 딱 이 정도 난이도가 딱 괜찮은 난이도인데. 자, 좋아. 그렇지. 먹어주시고. 자, 딱 스테이지 11 정도의 난이도네요. 다음 스테이지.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12 기본 젤리 획득하기. 뿅! 여기 같은 경우는 굳이 부스터 아이템은 낄 필요가 전혀 없죠? 자, 저 곰젤리 파티를 먹지 않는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기본 젤리도 놓치지 않고 다 먹으면서 아무래도 이 젤리 길을 잘 따라가 줘야 돼요. 특히 여기서부터 2단 점프, 빠른 2단 점프, 빠른 2단, 그렇지. 저기 2단 점프 구간이 좀 껄끄럽더라고요. 자, 2단 점프, 2단 점프, 점프, 2단, 2단, 그렇지. 자, 이거 제가 점프 하시는 걸 보고 약간 느린 2단 점프인지 빠른 2단 점프인지 잘 캐치를 하시면 돼요. 혼자 연습할 때도. 자, 그렇지. 와, 위험했다. 오! 좋아. 2단 점프, 2단 점프, 2단 점프, 슬라이드. 자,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별 3개 획득. 자, 다음 스테이지 갑시다. 자, 스테이지 13 금화코인 획득하기. 뿅! 아무래도 꼬마 자력 아이템이 있긴 한데 저는 안 끼고 달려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꼬마 자력 끼시는 걸 강추드립니다. 진짜 강추. 왜냐면 여기 같은 경우는 꼬마 자력만 끼면은 한 판? 두 판 만에 바로 깰 수 있는 그런 난이도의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꼬마 자력을 안 낀다면은 좀 태엽 소모가 심할 거예요. 지금 제가 그러고 있고요. <laughs> 자, 2단 점프. 그리고 여기서는 2단 점프가 이제 빠른 2단 점프만 쓰이기 때문에 그 점도 유의하시면 좋겠죠? 빠른 2단 점프, 점프. 그리고 여기 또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 이거 놓쳤다. 저 정도 놓쳐도 돼요. 저것보다 더 중요 포인트, 여기서 점프. 자, 빠른 2단, 여기서 점프. 자, 이렇게. 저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거를 잘 못 먹으면은 별 3개 절대 획득 못해요. 자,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별 3개. 근데 자력이 있으면 진짜 편해요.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14 노란곰 젤리 획득하기. 아무래도 여기 추가 젤리 생성 아이템이 있긴 한데 이걸 안 끼고 달리도록 할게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저걸 끼면은 좀 도움이 되긴 할 거예요. 왜냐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노란곰 젤리를 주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한번 그 보라색 곰젤리 파티? 저걸 먹으면 망해버리기 때문에 굳이 저 아이템이 그렇게 도움이 안 돼요. 그렇지. 그러니까 연습만이 살길이죠. 아이템 영향보단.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 그리고 아이템이 그렇게 영향력이 없어서 아이템 안 끼고 달리셔도 된다는 거. 별다른 차이가 없더라고요. 자, 다 먹어주시고. 그렇지. 슬라이드. 좋아. 부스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난이도가 쉽긴 한데 방심하면 금물입니다, 진짜. 자, 오, 이렇게. 아까 제가 저기서 방심을 해가지고. 자, 2단 점프. 약간 좀 동체 시력이 필요한 그런 스테이지고요. 약간 곰젤리 파티의 배치가 엄청 까다롭진 않아서 동체 시력이 중요해요. 동체 시력. 자, 그럼 깔끔하게 별 3개 획득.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15 노란곰 젤리 획득하기. 스테이지 15 같은 경우는 쿠키랑 펫 둘 다 능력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천사맛 쿠키랑 치즈 방울을 끼시고 달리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그럼 바로 달려보도록 할게요. 더 높이 날고 싶어요. 제가 좀 여러 번 해본 결과 이 조합이 가장 베스트고 또 이제 팁에서 이 조합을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렇게 치즈 방울이 먹어주기 때문에 치즈 방울 말고는 저걸 먹을 수가 없어요. 저 밑에 있는 걸. 그렇지. 요렇게. Oh my god. 근데 여기 좀 부딪히면서 하면 돼요. <laughs> 어차피 체력이 많기 때문에 좀 부딪히면서 해도 상관이 없다는 점. 자, 이렇게 부딪히면서 와, 편하다 편해. 아무래도 초반 스테이지의 장점이죠. 부딪히면서 해도 상관없다는 거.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별 3개 너무나도 쉽게 획득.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16 무지개곰 젤리 획득하기 뿅! 자, 여기 같은 경우도 굳이 아이템이 영향을 끼치는 스테이지가 아니어서 아이템은 낄 필요가 전혀 없고요. 무지개 곰젤리만 잘 먹어주면 되죠. 자, 2단 점프, 2단 점프, 점프. 여기선 느린 2단 점프. 꼭 느린 2단 점프여야 돼요. 아까 거기. 안 그러면 빠져버리더라고요, 밑으로. 여기도 느린 2단 점프. 살짝 느린. 하나 놓쳤다. 하나 정도 놓쳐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점프, 점프, 가만히. 점프, 점프, 2단 점프, 2단 점프, 해독제. Oh my god. 오, 점프. 2단 점프, 2단 점프. 오. 두 개 놓침. 오. 오. 꽤 많이 놓쳤다. 그래도 깔끔하게 별 3개 획득. 여기 쉽구나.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17 왕곰 젤리 획득하기. 스테이지 17 같은 경우는 이 젤리 생성 아이템을 추가로 끼시면은 연습을 안 해도 한 판만에 깰 수 있는 그런 스테이지인데요. 안 껴도 충분히 깰 수 있어요. 근데 끼시면은 연습도 안 하고 한 판만에 깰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안 그러면은 태엽을 한 개 소모를 하겠죠? 왜냐면 어떤 맵인지 알아야 되니까 약간 좀 그 정도 난이도라서. 자, 이렇게 쉬워요. 그냥 맵 따라다니면서 점프하면서 이 곰젤리를 먹어주시면 된다는 거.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엄청 쉽기 때문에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잘 먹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초반은 진짜 완전 무난무난한데 약간 좀 이제 가다 보면 늪지대가 나오거든요. 거기서부터 좀 이제 신경을 써줘야 돼요. 자, 여기까지도 할만해요. 2단 점프, 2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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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2단 점프, 2단 점프, 2단 점프. 여기는 왕곰 젤리를 놓치면 안 됩니다. 약간 좀 한두 개 놓쳐도 되겠지? 그런 마인드로 하면 안 돼요. 아이템을 안 썼을 때는 이렇게 점프해서 늪지대 벗어나주고. 그렇지. 와, 한 개 놓쳤다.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와, 세 개 놓쳤는데 세 개까진 괜찮아요. 그 이상이 되면 무리인 거지. 아까 거기가 중요해요. 늪지대를 빨리 벗어나서 위로 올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저도 빨리 벗어나지 못했지만 그 정도만 해도 괜찮다는 거. 자, 이러면 깔끔하게 별 3개 획득.
자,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18 장애물 파괴하기. 뿅! 여기 같은 경우는 굳이 저런 체력 관련된 부스터 아이템은 필요 없죠? 기이한 실험실 선반. 오, 시크릿? 비밀이 있다는 건가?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코인젤리 파티나 이런 거대화 아이템을 잘 먹어줘야 돼요. 그리고 먹고 나서도 이렇게 장애물들이 바로 앞에 있나 확인을 해주시고 되도록이면 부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 이런 식으로. 자, 그렇지. 자, 여기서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 점프를 하면은 안 됩니다. 자, 얘네 부셔주시고 여기서 슬라이드, 점프, 슬라이드, 점프, 슬라이드, 점프, 슬라이드, 점프. 자, 부스터 먹어주시고 파괴. 자, 코인젤리 파티까지 깔끔하게 먹고 거대화. 요렇게 하면은 오, 아직이네. 자, 별 2개까지 먹었고 요렇게. 자, 그리고 2단 점프. 오, 빠졌다. 아, 저기도 잘 빠지더라고요. 약간 느린 2단 점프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기. 뿅! 자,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별 3개 또다시 획득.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19 무지개 곰젤리 획득하기. 뿅! 아무래도 체력과 관련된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굳이 낄 필요 없고요. 이 무지개 곰젤리만 잘 먹어주면 되죠. 자, 이렇게 다 먹어주시고 슬라이드. 장애물에 부딪혀도 상관이 없죠. 어차피 가장 체력 많으신 쿠키로 달리면 되고요. 자, 여기서는 늪지대 피해가 주시고. 좋아. 그렇지. 자, 점 슬라이드 풀고. 자, 이제 가면서 여기 이거 거대화 꼭 먹고요. 여기서 가만히 가다가 마지막에 점프. 마지막 구간에서 점프를 안 하면은 아까 거기 한 개 놓칩니다. 아이고. 여기서 느린 2단 점프. 느린 2단 점프 부스터로 다 먹어주시고. 자, 그렇지. 여기서 부딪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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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여기서 부딪혀 그냥. 이러면 깔끔하게 별 3개 획득. 왜 부딪히냐면은 그러면은 이 늪지대에 영향을 안 받아요. 그래가지고 쉽게 쉽게 무지개 곰젤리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다음 스테이지. 자, 스테이지 20 무지개 곰젤리 획득하기. 여기 같은 경우는 무지개 곰젤리이기 때문에 이 자력은 전혀 쓸모가 없고요. 이 젤리 생성을 끼면은 굉장히 쉽게 별 3개 획득할 수 있긴 한데 저는 그냥 달려보도록 할게요.
태엽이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저 추가 젤리 아이템을 끼고 달리시는 거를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저 키이마 쿠키가 생성하는 저 엔진 젤리 있죠. 저거를 아, 저거 뭐 별로 상관 있겠어? 무지개곰 젤리만 먹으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게 그러면 이게 키이마 쿠키의 그 쿨타임이 꼬여버려가지고 무지개곰 젤리를 놓쳐버리게 되더라고요. 자, 저것도 잘 먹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먹어주시고 점프 점프, 여기서 빠져. 그렇지. 이렇게 빠져도 돼요. 안 그러면 저 늪지대에 있는 무지개곰 젤리를 놓치기 때문에 저처럼 하시면 된다는 거. 자, 가다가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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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좋아 좋아. 자, 오, 쉽다. 그렇지. 자, 좋았어. 자, 이러면 깔끔하게 별 3개 획득. 다음 스테이지.